12월 10일 화요일 모닥불교회 대강절 온라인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25편 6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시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오늘 아침 우리는 대안적 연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자비와 선하심, 인자하심으로 인해 기뻐합니다. 여기서 세 번 반복되는 인자라는 단어는 옛 이스라엘 사람의 입에서 떠나지 않던 말로 크리스마스의 하나님을 가장 잘 설명합니다. 우리는 인자하신 하나님을 위해 대림절을 준비합니다. 인자하심이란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힘으로 말미암아 실현되는 연대, solidarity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를 탈출할 때 이 연대, 공동체 경험을 했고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 기적으로 생명을 건지면서 이러한 연대를 경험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물가 여인과 나무에 오른 삭개오에게, 앞 못 보는 거지에게, 아픈 여인에게 이러한 연대를 베푸셨습니다. 인류 공동체에 속한 각 사람들은 이웃과의 열정적이고 헌신적이며 변화를 일으키는 연대를 가장 필요로 합니다. 본문의 시편 기자는 그러한 연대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잘 알고 있으며 그것이 실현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세상에 힘있고 돈 있는 권세가들은 그런 식의 연대를 베풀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늘 생산성만 요구하는 파라오가 그런 연대를 베풀지 않는다는 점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빌라도가 그런 연대를 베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빌라도는 자신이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에 손을 씻었던 사람이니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 중에서도 이데올로기니 대중선동이니 하며 큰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이러한 연대를 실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는 사람 모두가 그들의 삶을 다시 생각하고 에너지를 재배치하고 그들의 목적을 재평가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로 나아갈 뿐 정당이나 이데올로기를 지향하지 않습니다. 걱정과 두려움이 인자하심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지 못합니다. 그 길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길은 얼굴을 마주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길은 공동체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길은 제도적 마련과 상상력 넘치는 정책들을 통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는 이 세상을 통치하기 위해 계속해서 세금과 징집을 명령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진리는 수도 바깥의 초라한 마을 베들레헴, 황제의 명령을 따르지 않은 작은 동네에 있습니다. 이 세상과 다른 대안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마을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그 사회의 시민입니다. 오늘 아침 묵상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 나라, 교회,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떻게 지향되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사랑은 인류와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 하나님께서 자신이 사랑하는 백성들과 연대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인자, mercy, 자비를 베푸셨는지를 통해 우리 안에 들려지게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연대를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생산성과 효율과 이익과 그것들이 연대보다 손해보다 사랑보다 더 높은 가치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세상의 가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은 소외를 경험하기도 하고 본인의 삶의 가치를 평가절하하기도 합니다. 나는 얼마나 생산성이 높은 사람이지? 나는 얼마만큼의 돈의 가치가 있는 사람일까? 그러한 생각은 우리의 주변에서 찾아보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닮은 연대를 행하는 신앙 공동체, 그러한 기독교인의 삶은 이러한 효율성과 모든 것을 돈으로 환산하여 가치를 매기는 세상의 생각과 마음과 정신에 저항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대안을 보여주는 베들레헴과 같은 공동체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 그리고 그 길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 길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로 나아가는 것은 두려움과 염려와 이 세상의 가치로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눈을 보고 얼굴을 보고 그 존재 이면의 모든 존재를 껴안아 사랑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우주적 사랑인 것이죠.
이웃을 사랑하는 대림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우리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자비를 말미암아 우리의 주변과 우리의 친구들, 동료들, 이웃을 사랑할 줄 아는 그러한 연대와 사랑을 베푸는 신앙 공동체 그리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대안적 연대, 대항적 신앙 공동체, 그것이 오늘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피곤하게 하는, 두렵게 만드는 소리들 가운데 변화를 일으키는 연대와 인자하심을 약속하는 하나님, 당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 단 한 가지, 우리가 확신하는 그것을 바라며 기다리게 하소서. 오 주님, 우리가 주님 오시는 날을 예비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예수님의 하나님의 그 사랑과 연대를 경험하는 여러분 삶 되시고 그것을 여러분의 이웃과 주변에 나누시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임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